자, 방탄 처음이지? 방탄소년단 공식 고등학생 정국입니다. 오늘 몬스터 1분 영어를 함께할 우리 미스터 몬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몬스터 1분 영어의 레몬, 그리고 얘는 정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배워볼 영어는 바로 pardon인데요. 아, 바로 스펠링은 pardon, pardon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Pardon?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 pardon은요, 엇박이 중요해요. 들어갈 때 이게 어떨 때 쓰는 표현이냐면 사람들이 만약에 나한테 헛소리를 한다. 이럴 때 내가 그 말을 막고 싶다. 이럴 때 pardon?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말을 못 들었던 것처럼 나는 얘가 뭔 말하는지 다 알아들었는데 나는 못 들은 것처럼 약간 엇박으로 뭐랄랄랄라 pardon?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Pardon? 그렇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정국아, Example 1, situation 1, listen and repeat. 자, 정국아, 내가 오늘 너의 팀버랜드와 무지티가 너무 이쁜 것 같아. 좀 빌려줄래? 하나, 둘, 셋. Pardon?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뭔 소리를 하는지 무마시킬 수가 있어요. 왜냐면 상대방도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뭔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정국이의 이 워커와 무지티 빌려주기 싫을 때 pardon을 쓰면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알겠습니다.
알아두시고. 자, 이렇게 pardon을 공부했습니다. 안녕.
Pardon?
자, 제가 뒤로 갈게요. 제가 뒤로 갈게요.
갈게요.
제가 뒤로 갈게요.
오케이. 자, 받아. 누구 받아.
자,
일부러 그러냐고.
지금 여기 깔려있는 음식이 PASTA 파스타 and PIZZA 피자. Wow, 정말 맛있겠다. 자, 그럼 다음 넘어갈까요?
자,
두 명이면 되겠다 이거.
뭐야 이거?
레몬인가요? 뭐죠? 애들이 다 이상하게
왜 꼭 형이 리액션 보면서 까야 돼요? 그냥
오늘 골든 바지 입고 왔어요, 레몬이.
뭐야? 이거 먹는 것도 있다.
자, 크리닉, 아, 뭐냐, 휴지.
뭐가 많다?
육포.
육포 세대.
지포. 앉아서 해, 앉아서.
육포. 아, 네.
오징어포.
크리닉스와 육포 오징어네요.
야, 진짜
야, 진짜 야, 누가 사은품 줬냐?
빨리 빨리. 야, 누가 편의점 갔다 왔냐?
누가 이거 10,000원으로 뭐 사 먹고 사은품 줬냐 나한테?
야, 편의점 누가 왔다 진영의 냄새가 납니다.
야, 누가 야, 누가 주유소에서 이거 하고 줬어 나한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글씨 봐봐, 야, 글씨 봐봐. 야, 글씨.
와, 진짜 글씨만 봐도.
야, 진짜 글씨 김석진. 야, 글씨 김석진.
자기 소리야.
치킨이에요.
글씨. 자, 맛있어서 기분 좋으라고. 1년 내내 좋은 일만 있기를. 언제나 행복하긴 형님.
야, 너가 일본에서 육포랑 오징어 되게 맛있는 거 보고 사실 너 생각해가지고 사온 거야. 물티슈도 너 맨날 흘려가지고, 야, 너 이거 잘 닦으라고 내가 물티슈도 샀는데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예능 진짜 좋아하나 보다. 야, 이거 Marry Me Please가 참 많네요.
Marry me.
Marry me.
뭐야?
아니 그렇게까지 놀랄 거야?
아니 가사도 틀리니까 그렇게 놀랄만 하지.
좋아하네요.
와, 너무 놀라니까.
이게 바로 통한다는 거구나.
난 얘 눈동자에 더 놀랐어.
Love you 방탄. 찐 love you, 찐 love you. 어, 나야 나. 머리털이
뭐 어제도 연습했고. 아, 나 아직도 그 가사가 헷갈려 미치겠어. 등골 브레이커가. 아, 나 아직도 그 가사가 헷갈려 미치겠어. 등골 브레이커.
어, 누구세요?
공개 됐겠지? 아무튼 아, 이제 더 하면 진짜 안 될 것 같으니까.
저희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이제 자러 저는 이제 방으로 가고 형은 이제 운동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네. 그리고 뭐 <laughs> 그리고 뭐 이거 <laughs> 모르겠다.
비밀 아시죠, 여러분?
오늘 그냥 알아서 마무리하세요.
아, 빨리 끄자. 안 되겠다. 씨.
제가 개인적으로 망고를 좀 안 좋아해요.
왜요? 이유가 뭔데요?
안 좋아하는 것보다 별로 그냥 즐겨 먹질 않아요.
얼굴이 망고처럼 생겨서 그런가요?
그래서 망개. 제가 지민이 형.
야, 너 나는 안 때려. 차별해.
왜요?
응, 똑같이 하란 말이야. 때려! 좋아! 좋아! 더 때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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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더 때려! 좋아! 너도 때려! 정구가 때려봐! 어, 좋아! 아이, 좋다, 아주 그냥!
네 멋대로 살아 다닐 거야. 애쓰지 좀 말어. 저도 괜찮아.
되고파 너의 오빠 너의 사랑이 난 너무 고파. 되고파 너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 두고 봐.
되고파 너의 오빠 너의 사랑이 난 너무 고파. 되고파 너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 두고 봐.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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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파 너의 오빠 너의 사랑이 난 너무 고파. 되고파 너의 오빠 널 사랑해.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거부는 거부해. 난 원래 너무해.
모두 다 따라해.
저러 저러
저러 저러.
어서 와. 어서 와.
거부는 거부해. 나 원래 너무해. 모두 다 따라해. 저러 저러 거부는 거부해. 나 원래 너무해. 모두 다 따라해. 저러 저러.